안녕하세요. 장재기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최고의 날입니다. 이 시간 믿음으로 기도할 때 상황을 뛰어넘는 평강이 임하고 불가능해 보이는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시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어, 매일 한 움큼의 약을 먹어야 하는 분들이 계시고, 또 통증이 사라지지 않아서 밤잠을 설쳐야 되는 분들이 계시고, 할 수 있는 것이 정말 아무것도 없이 느껴지고 정말 그렇게 무기력하게 살아가야만 하는 분들이 계시죠. 그냥 툭 하고 건드리면 그냥 왈칵 어, 눈물이 쏟아집니다. 더 괴로운 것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난이 명확하게 설명이 되지 않고 또 아무 의미가 없어 보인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의미를 모른다고 해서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고난을 의미 있게 사용하십니다. 사람들은 고난당한 사람을 보면서 저 사람이 저렇게 된 것이 누구 때문이냐고 고난의 그 이유를 찾지만, 예수님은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겠다고 그 고난의 의미를 부여해 주십니다. 주님은 최악의 상황을 사용하셔서 최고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실패한 계획을 통해서도요, 더 큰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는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은요, 모든 일을 좋은 일이 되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좋은 일뿐만 아니라 보이스피싱을 당하고 배우자와 이혼하고 사업에 실패하고 우리가 겪는 이 모든 고난까지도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일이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당장 빨리 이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만 하나님은요, 언제나 가장 완벽한 때를 기다리십니다. 늦은 것처럼 보여도요, 하나님은 단 일 초도 늦지 않게 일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유튜버 박위 형제와 또 아이돌 그룹 출신 우리 송지은 자매가 결혼을 발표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선한 영향력을 주고 있죠. 사고로 인해서 하반신 마비가 된 그 박위 형제가요, 한 인터뷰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욕창이 내게 유익이 되었던 것은 송지은을 만난 것이다. 만약 내가 욕창에 걸리지 않았다면 새벽 예배를 그 타이밍에 나가지 않았을 것 같다. 하나님의 타이밍은 정말 내가 상상할 수 있는, 없는 놀라운 타이밍이라는 것을 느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하나님은 하반신이 마비된 그 사고, 욕창에 걸린 그 아픔까지도 사용하셔서 좋은 일이 되게 하십니다. 두 사람은 고난이 우리 인생에 찾아왔는데 풀어보았더니 결국 선물이었어요, 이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인생의 고난이 찾아왔을 때 천천히 한번 고난을 풀어봅시다. 고난이라는 포장지를 뜯어보면 하나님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께서 오늘 성도님을 위해서 모든 상황을 움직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조급해하지 맙시다. 선하신 주님을 신뢰하면서 긍정적으로 오늘도 힘있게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저를 따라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소망의 빛이 나의 앞길을 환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네, 한 번 더요. 소망의 빛이 나의 앞길을 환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네, 믿음으로 잘하셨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가지고 있는 책을 펴시면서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소리내어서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관적인 생각을 바꾸는 기도. 주님, 저의 의지와 상관없이 부정적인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질 않습니다. 받은 은혜가 크지만 그 모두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수만 가지 은혜를 누리면서도 작은 일 하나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무엇을 보든 어떤 말을 듣든 누구를 만나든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떠오르고 뭘 해도 결국 실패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안 돼. 해봐야 소용없어. 분명 안 될 거야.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거봐, 안 되잖아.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부정적인 생각이 저를 불안하고 무기력하게 합니다. 나쁜 생각이 멈추지 않아 너무 괴롭습니다. 주님, 제 안에 있는 비관적인 생각을 몰아내 주시옵소서. 제 몸에 밴 부정적인 생각의 습관을 끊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도 없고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낸 사람도 없습니다. 실수를 통해서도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나쁜 상황에서도 좋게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생각을 통해 역사하시는 주님, 제 생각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제 생각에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부정적인 생각의 노예로 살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부정적인 생각에 끌려다니지 않겠습니다. 제 삶을 무너뜨리는 부정적인 생각을 막아서겠습니다. 잘못된 이유를 모두 제 탓으로 돌리고 작은 실수에도 마치 인생이 실패한 것처럼 느끼게 하고 사소한 일조차도 운명이 걸린 것처럼 여기게 하는 마귀의 생각을 끊어내겠습니다.
마귀가 역사하도록 틈을 주지 않겠습니다. 사단의 거짓말에 속지 않겠습니다. 주님, 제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제 삶에 고통스러운 시간도 있었지만 고통스럽지 않은 시간은 수십 배, 수백 배 더 길었습니다. 아픈 곳이 있지만 아프지 않은 곳은 수천 수만 곳이나 됩니다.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힘들게 하지 않는 사람이 훨씬 더 많고 해내지 못한 것이 있지만 이룬 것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주님, 제가 감사해야 할 이유는 수천 수만 가지입니다. 이제 실패했던 시간을 떠올리며 하루를 망치고 한 달을 망치고 한 해를 망쳤던 나쁜 습관을 버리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없는 것을 생각하며 우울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가진 것을 생각하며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시간을 비관적인 생각을 하며 허비하지 않겠습니다. 선하신 주님을 떠올리며 낙관적으로 삶을 바라보겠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더욱더 감사할 이유를 찾고 기뻐할 이유를 찾고 믿음을 선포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새로운 꿈을 꾸며 살기에 늦지 않았습니다. 열정적인 삶을 살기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주님의 크신 계획이 남아있고 놀라운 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나간 시간보다 다가올 시간이 훨씬 더 좋을 것입니다. 오늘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제 삶이 기대됩니다. 주님, 이제 비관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말이 습관이 된 사람을 멀리하겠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과 더 가까이 지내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주님, 제게 밝고 긍정적인 사람을 만나는 복을 주시옵소서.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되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보는 사람, 저의 가능성을 제한하지 않고 꿈을 응원해주는 사람, 말 한마디로도 식은 가슴을 뜨겁게 하는 열정적인 사람, 함께 있으면 즐겁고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짐이 가벼워지는 사람, 불가능한 도전 앞에서도 할 수 있다고 지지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는 복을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시간을 내어 좋은 생각을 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우울한 노래를 듣지 않고 힘을 주는 찬양을 더 자주 듣겠습니다. 비관적인 영상을 보지 않고 힘을 주는 책을 더 자주 보겠습니다. 저를 힘들게 했던 사람을 이제 제 마음에서 놓아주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묵상하겠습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으로 제 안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생각이 깨끗하게 빠져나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쁜 생각의 사슬이 끊어지고 비관적인 생각의 묶임이 풀어졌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의 습관이 부서졌습니다. 부서졌습니다. 부서졌습니다.
이제 제 생각이 자유를 얻었습니다. 선한 생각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저는 자유롭습니다. 저를 부정적인 생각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조용히 침묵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성도님을 위해서 아들까지 내어주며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성도님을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는 그 모습을 한번 마음속에 그려보면서 우리 조용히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고 우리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